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 많은 사람들이 부적을 사용을 하잖아요.
네.
네.
도법 선생님들도 부적을 써요?
뭐 쓰다고 하면 쓰죠.
쓰죠. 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부적은 저희 도법 공부에서 쓰지는 않아요. 다만 인부적이라고 해서, 인부적이라 하면 뭐냐면 어른들의 기운으로 인간 몸에 내려주는 걸 인부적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기운으로 채워주는 부적을 사용을 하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그런 쓰는 부적은 쓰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도법에서는 이제 옴이라는 기운으로 이제 부적을 새기는데 형상으로 이렇게 보이진 않고요. 기운으로 새겨지는 부적이에요. 음, 음,
일반인 눈에는 보이진 않아요. 왜? 손으로 쓰는 이런 부적이 아니기 때문에.
음.
그 신명 기운을 가진 그분에게 기운을, 그치, 필요한 기운을 채우는 거죠.
그러니까 필요한 기운을 채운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우라예요. 쉽게 말을 하면. 힘이란 말이에요. 어른들의 힘. 신명 기운이라고 새겨준 이 부분이 뭐 나한테 안 좋은 걸 애군액사를 막아주기도 하시고, 사고설도 막아주기도 하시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예요. 그 부적이. 그러니까 부적에도 보면 뭐 금전부도 있고 사업부도 있고 직업부도 있고 되게 되게 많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나한테 필요한 기운을 새겨주는 부분을 인부적이라고 해요.
그럼 일반적으로 쓰는 그런 노란 부적 같은 거,
음,
네.
그런 거를 직접 받아보신 적은 없으세요?
음, 음.
일반인일 때든.
받아본 적은 있죠.
있죠?
음.
저희도 사람인데 모를 때는 뭘 모를 때는 받아본 적은 있죠.
음. 그렇죠. 뭐 모를 때 뭐 하면 좋다 하니까 그냥 뭐 주는 대로 그냥 받고 뭐 했죠. 지님이 아 이거 아 있으니까 꼭 이거 될 거야 이런 <laughs> 간절한 그냥 바람.
어, 뭐 돈 많이 벌 거야.
음.
그 부적 받고 효과, 효능 뭐 보신 거 있어요?
효능이요?
뭐 본 것도 있고 못 본 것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음, 저도 그래요.
그러면 지금 현재 제자가 된 후의 관점으로 봤을 때 효과를 본 것과 안 본 것에 어떤 차이가 있었다고 혹시 보세요?
그거는 여러 가지 이유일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뭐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손으로 쓴, 알고 있는 그런 부적에 대한 효능이 아예 없을 수는 없어요. 있기도 해요. 사람에 따라서, 사주에 따라서. 그래서 또 그 부적을 쓰신 그분의 권한의 힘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썼던 부적이 지금 내가 공부를 하면서 봤을 때는 그 써주신 그분이 제 사주 권한을 제대로 잘 읽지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부작용인 거죠. 잘못 쓴 거죠. 배가 아파서 소화제를 먹어야 되는데 감기약을 먹은 거죠. 뭔가가 좀 약발은 있는 것 같은데 좀 엉뚱한 데로 흘러간 이러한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고, 또 효과를 봤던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업장에 관련돼서 좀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일시적으로 잠시 좋았던 부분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평생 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뭐, 뭐 부적발이 좀 받았다? 기간은 좀 짧았던 것 같아요. 근데 기분 탓도 아마 있겠죠. 뭐가 좀 안 풀렸던 게 부적을 하나 받음으로써 어, 뭔가 그냥 이게 확 트인 것도 아닌데 그냥 잠시나마 이게 뭔가 탁 트였어.
어, 뭔지 알 것 같아.
그래서 아, 이 부적 하나로 아, 사람이 이렇게까지 어, 바뀔 수가 있나. 긍정적인 그런 결로 좀 많이 바뀌었고 조금 풀리니까 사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좀 생각이 좀 있는 거지. 음.
일단은. 그게 근데 약발이 얼마 안 갔어요. <laughs> 아쉬웠지만. 근데 이 주?
기간밖에는 안 된다라고 처음부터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제 이 주 동안 아주 행복한 마음으로 살았죠. 근데 진짜 이 주 딱 되니까 갑자기 시들시들시들해지면서 <laughs> 효과를 그 뒤에는 못 봤어요. 더 이상.
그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이제 제자가 되기 전과 제자가 이제 됐을 때의 이 관점에서 보면 뭐 그분들이 잘못했어요, 그분들이 못했어요 이렇게 탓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희가 또 제자 입장이 돼 보니까 아, 그때 그분이 또 그럴 수밖에 없었겠구나 이런 부분들이 또 이해가 되니까 조금 어떻게 보면 그러한 경험으로 인해서 되려 또 공부가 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해하기도 더 쉬워진 것 같고, 일반인들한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무조건 부적을 쓴다고 해서 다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사주마다 업장에도 다르기 때문에 합의가 될 때는 정말 별거 아닌 거예요. 단돈 만 원짜리 하나에도 그 효능을 볼 수가 있어요. 비싸게 주든 저렴하게 주든 이 금액이 아니라 일단은 부적을 쓰기 전에 나의 권한을 잘 읽어주셔서 그 풀이를 잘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을 잘 만나야지만 그게 제일 좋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또 잘 써주는 것도 잘 써주는 거지만 이 부적도 기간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이걸 말끔하게 정리해 주실 수 있는 분을 만나셔서 쓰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러면 그거를 이제 작성해 주신 분이 그 기간이 지나면 그 선생님께서 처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처리가 되게끔 이제 그 부적을 내려서 주시는 분께서 그 부분까지 깔끔하게 정리가 되게끔 말씀을 해주셔야 돼.
그쵸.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쵸.
왜 이 부적은 뭐 이 주, 한 달, 뭐 몇 년 기간에 이제 부적이면 이거는 이제 가지고 있다가 회양을 이제 만약에 그냥 뭐 비닐에 싸가지고 버려라, 아니면 소각을 하던가, 아니면 뭐 땅에 묻던가, 그게 사주마다 이게 부적의 힘에 따라서 이게 또 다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알고 진행을 하셔야 될 부분이고, 그 부분이 정리가 깔끔하게 되어야 어, 모든 게 이게 무탈해요.
쓰는 것도 쓰는 거지만 정리가 제일 중요해요.
음.
그래서 쓰는 부적이든 인부적이든 저희 도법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차별화를 두는 게 아니고 저희가 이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공부법으로만 얘기를 드린다면 그 기간에 맞춰서 저희가 들여다보고 정리를 하기도 하지만 그 기간에 맞춰서 어른들이 정리를 알아서 해주시기도 해요. 저희는 그래요.
음.
그것도 이제 제자가 어느 정도 공부가 돼야지만 그러겠죠. 무조건 이 공부를 하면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한 만큼 그 차이가 또 있기는 해요.
음.
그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딱 두 개예요. 내 사주 권한을 잘 읽어주고 그 풀이를 잘 해서 나의 문제의 원인점을 확실하게 정리해 줄 수 있는 분을 만나서 써, 쓴다는 거.
음.
이 번은 이거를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는 분. 무조건 태운다고 버린다고 해서 정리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어느 부족한 부분도 봐줘야 되고 빠진 부분도 봐줘야 되고 정리를 조금 더 해줘야 되는 부분도 봐줘야 되고 이걸 말끔하게 정리를 해주시고 그거를 소각을 하시든 회양을 하시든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걸 정말 가볍게 여기고 무시하신다고 하시면 이게 반드시 뒤집어져요.
당장이 아니더라도 시간을 두고 그 사람의 업장에 따라서 안 좋은 기운들을 그 틈을 노린단 말이에요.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언제 어떻게 칠지 몰라요. 그게 건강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 하는 일이 정말 더 안 될 수도 있고 그 부적 하나에. 그게 얼마짜리든 천 원짜리든 만 원짜리든 십만 원짜리든 백만 원짜리든 천만 원짜리든 금액을 떠나서 그게 정리가 잘 안 되면 그 권한에 나하고 합의가 들지 않으면 반드시 뒤집어져요. 그 부적 하나로도. 그런 것도 되게 조심히 잘 신중하게 판단해서 쓰셨으면 좋겠어요.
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땅군.